따라 몸이 자라나며 사랑 안에서 몸이 건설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잘 읽으셨습니다. 빗소리와 함께 우리 집사님들이 이렇게 읽으시는 목소리가 너무 듣기가 좋습니다. 오늘 말씀 이제 어제 말씀에 이어서 어제 말씀 4장 11절부터 13절까지고 오늘 이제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목이 기억나시나요? 우리 주제하고 똑같이 하나됨. 그래서 오늘도 또 하나됨이라는 그 말씀으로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총 6장인데요. 바울 서신의 패턴을 따르고 있습니다. 앞에서 1장부터 3장까지는 우리 신학 또 교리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고 4장부터 6장까지는 그 앞에서 다룬 그 신학하고 교리적인 부분을 확장시켜가지고 이제 실천적인 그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굉장히 그 실천적인, 우리 교회에서 실천적인, 실천해야 되는 그런 말씀을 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에베소서, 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에베소서를 주제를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에베소서 가지고 논문을 쓰느라고 이제 에베소 관련된 책을 많이 읽어봤는데 저명한 학자들이, 신학자들은 에베소서의 주제를 하나됨이라고 이렇게 꼽습니다. 예, 하나됨. 저희 그 수련회 주제하고 똑같죠? 그런데 제가 최근에 그 한국 우리 교수님 길성남이라는 교수님이 쓰신 에베소서라는 책을 이렇게 읽어보았는데 이분은 조금 다르게 봅니다. 뭐 완전히 다르다는 건 아니고 이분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에베소서의 주제는 뭐다? 구원받은, 그러니까 구원이 이제 영광스러운 그 구원받은 성도들의 반응. 그러면 이 구원받은 성도들의 반응이 뭐냐? 그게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받은 성도들의 열매, 교회가 어떻게 되느냐? 그것이 바로 하나됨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 책을 읽어보면 저도 동의합니다. 저도 100% 동의합니다. 자, 이 큰 그림 아래서 오늘 말씀을 좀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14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는 이 이상 지금 넘겨졌네요. 우리는 이 이상 더 어린아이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보시면 어린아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어린아이는 우리 어저께 본 말씀 13절인가요? 거기 보면 성숙한 사람하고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예, 온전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온전한 사람은 제가 성숙한 사람이라고 그랬나요? 온전한 사람, 예, 온전한 사람하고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온전한 사람이라는 건 어떤 사람을 말씀하고 있는 건가요? 육체적으로 이렇게 성장을 마친 어른을 말하는 거죠. 또 영적으로도 성숙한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어린아이, 우리 아침에 우리 성경 공부도 얘기 나눴지만 어린아이는 어떻습니까? 영적으로 아직 미숙한 사람입니다. 영적으로 미숙하다 보니까 속임수 또 유혹에 빠지기 쉬운 사람을 의미합니다. 자, 온전한 사람은 속임수, 유혹 같은데 잘 빠지지 않습니다. 이것을 잘 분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은 온전한 사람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어저께 제가 말씀 나누면서 온전한 사람은 어떤 개개인을 말하는 게 아니라 교회를 말씀하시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린아이도 교회를 말하는 건가요? 어린아이, 그러니까 시험에 잘 빠지는 <laughs> 그런 교회가 있다, 이런 뜻으로 볼 수 있나요? 아닙니다. 14절에 보면 우리는 이 이상, 이렇게 해서 우리는이라고 이렇게 주제를 시작하는 걸로 보면 이 어린아이라는 거는 교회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성도 개개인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모인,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인 그 모임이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를 보면, 우리 바울 서신을 보게 되다 보면 성도 또 교회 이것을 구분하지 않고 쓰는 경우들도 있고요. 또 어떨 때는 또 구분해서 쓸 수도 있고요. 자, 그거는 어떤 의미일까요? 그만큼 교회의 본질은 우리 성도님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 개개인들이 건강하고 성도들 개개인들이 성숙해야지만 교회가 건강한 교회, 성숙한 교회, 성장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우리 한국 교회들 보면 어떻습니까? 세상에 비판을 많이 받습니다. 지탄을 많이 받아요. 한국 교회가 이렇게 된 데는 누가 문제가 있을까요? 누가 책임이 있을까요? 따지고 보면 목사님들이 제일 큰 책임이 있을 것 같아요. 또 우리 리더들이 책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비춰본다면 아까 말씀드렸죠? 성도하고 교회를 구분할 수 없다. 또 구분하지만 거의 이렇게 같이 사용하기도 한다. 그 의미는 뭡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들도 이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을 보면 어떻습니까? 초대교회가 나오죠? 초대교회를 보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또 어떻습니까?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기도하기를 힘썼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음식을 나누고 하나님을 예배했다. 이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다시 말하자면 어떻습니까? 우리 개개인들이, 성도님들 개개인들이 신앙 성장 또 신앙 성숙, 성장에 힘썼다 말씀입니다. 자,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개개인들이 이렇게 신앙이 성숙하게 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넘겨주실래요? 이게 잘 안 넘어가네요. 좀 넘겨주세요. 너무 피곤하지 지금? <laughs> 예, 다들 피곤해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자, 2장 47절에 보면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호감을 샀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해주셨다. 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 성도들 개개인들이 성숙해지고 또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을 때에 교회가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호감을 샀다. 인정을 받았다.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한국교회하고는 완전히 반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호감을 샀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27절, 사도행전 2장 47절을 보니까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한 번 더 넘겨주세요. 네. 그래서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영적으로 건강하고 성숙하고 성장하게 될 때 교회가 건강하게 되고 성장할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론 관련된 책자를 보면 교회도 마케팅을 해야 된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성장 전략을 짜야 된다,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우리 집사님들도 우리 교회를 걱정하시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자, 그런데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게 본질이 아니다. 본질은 뭡니까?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의 반응. 예, 이게 교회, 이게 열매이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성숙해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넘겨주실래요? 15절 말씀. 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고 살면서 모든 면에서 자라나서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다다라야 합니다. 그리스도에게까지 다다라야 된다. 이게 뭡니까? 그리스도에게까지 다다르는 게 우리의 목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에게까지 다다를 수 있을까요? 그 앞에 보면 말씀이 나오죠? 예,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고 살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으로 진리를 말해야 된다, 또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과 말과 삶의 기준, 그것을 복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에 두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동의하고 동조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을 바꿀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가치관을 바꿀 수 있어야 된다. 세계관을 바꿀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원리가, 관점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출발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우리 성경 공부 하다 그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생각과 가치관, 이것들이 달라져야 되는데, 이것들이 달라졌다고 해서 우리 삶이 바뀌나요? 우리 행동이 바뀝니까? 아니에요. 얼마든지 물론 바뀌죠. 근데 순간순간 아까 말씀 나왔듯이 죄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표현의 차이일 뿐만 아니라 표현의 차이일 뿐이지만 저희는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고 하나님의 말씀이 믿는다 하더라도 순간순간 넘어집니다. 죄를 안 짓고 살 수 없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순간순간 넘어져. 얼마든지 넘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인정해야 돼요. 인정해야 됩니다. 넘어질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나한테는 잘 인정해 주는데 다른 사람이 넘어지는 건 못 봐줘. 이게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사랑의 관점으로 사람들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이 실패하고 넘어졌다 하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을 저주하지 않습니다. 야단치지 않습니다. 정죄하지 않습니다. 오늘 목사님 말씀하셨죠? 저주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 어떻습니까? 오히려 우리 가운데 다가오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새 힘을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넘어졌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의 이 사랑 때문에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넘겨주십시오. 예. 이 사랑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했다면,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했다면 이 사랑을 우리 지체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갚아줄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 사랑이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는 힘입니다. 하나됨이 되게 하는 힘입니다. 16절 말씀 넘겨주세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몸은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속해 있으며 몸에 갖추어져 있는 각 마디를 통하여 연결되고 결합됩니다. 각 지체가 그 맡은 분량대로 활동함을 따라 몸이 자라나며 사랑 안에서 몸이 건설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말씀을 한마디로 하면 뭡니까? 성도들의 유기적인 성장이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죠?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여러분, 몸은 어떻습니까? 몸은 혼자 성장할 수 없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자, 몸이 하체만 이렇게 다리가 긴 분, 세계에서 제일 긴 사람이 136cm? 하체만? 거의 사람 키만 해요. 하체만 이렇게 먼저 다 자라고, 그 다음에 상체가 나중에 자라고, 그 다음에 머리가 자라고 이럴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체 부위 중에서 어느 부분은 자라는데 어느 부분은 자라지 않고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우리 신체 중에서 어제 얘기 나온 것처럼 어느 부분이 중요합니까? 머리가 중요하죠. 근데 머리가 중요하다 그래서 머리만 막 자라면 어떻게 돼요? 머리만 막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대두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외계인 E.T. 이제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몸은 반드시 골고루 성장하게 돼 있습니다. 몸은 어떻습니까? 두뇌에서 오는 신경, 그 다음에 또 이 폐에서 산소, 신선한 산소를 공급해주고요. 심장에서 피가 공급이 되지 않으면 안 되겠죠. 또 우리 몸에 흡수된 그 영양소들이 몸의 전 부위로 이렇게 전달이 돼서 몸의 모든 부위로 가게 되고, 그래서 몸이 골고루 건강하게 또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한 부분이 공급되지 않으면 몸 전체가 어떻게 됩니까? 그 한 부분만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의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우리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온전한 인격체지만 이 교회라는 맥락에서 보게 되면 우리는 각 지체입니다. 교회 각 지체, 나 혼자 성장 나 혼자만 성장해야지, 다른 사람은 성장하든지 말든지 관계없지, 안 됩니다. 반대로 나는 절대로 성장하지 않을 거야. 나는 절대로 성숙해질 수 없어. 예, 그것도 안 됩니다. 나 혼자만 성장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십니까? 예, 오히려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얘야, 걱정이 이제 예수님께서 걱정이 많아지신 게 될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불행하게도 많은 한국교회, 우리 한국교회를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안 그렇지만 한국교회를 보게 되면 교회 안에 다른 성도들의 관계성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신앙은 나만의 문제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다. 그러니까 좀 내버려둬. I don't care. 왜? 그러나 신앙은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개인적인 그런 차원이 맞습니다. 그러나 저 여러분들이 혼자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자, 다음 넘겨주십시오. 신앙은, 온전한 신앙은 어떻습니까? 예, 다른 성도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16절 말씀처럼 긴밀하게 연결되어야 된다. 유기적인 관계를 가져야 된다. 여기까지 갖는 게 온전한 신앙이다. 하나님과 나와의 그 신앙 관계 중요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다른 지체들과의 관계, 여기까지가 온전한 신앙이다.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하나됨입니다. 혼자만의 신앙, 혼자만의 성숙, 혼자만의 성숙, 성장. 옆에 있는 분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옆에 있는 분이 허리가 아프든 어디가 아프든 관계없어. <laughs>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떠셨습니까? 수련회. 수련회가 아니라 우리 어저께 밤에 임승환 목사님 성경 퀴즈 대회 어떠셨습니까? 이렇게 혼자서 하는 것도 좋지만 <laughs> 뭐 아재 개그, 예, 이런 것도 좋지만 이렇게 혼자서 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팀으로 이렇게 하니까, 예, 또 물어볼 수 있고 또 좋지 않겠습니까?
아직 문제 더 남았어요.
아직 문제가 남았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은 게 있다면 나눠줄 수 있어야 된다. 예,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예, 교회는 하나의 몸이고 지체들이 각 마디를 통해서 연결되고 결합된다. 그래서 그 다음에 보면 한번 넘겨주실래요? 네. 각 지체가 그 맡은 분량대로 활동함을 따라 몸이 자라나서 사랑 안에서 몸이 건설됩니다. 자, 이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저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성숙돼야 됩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각자가 건강해야 되고 각자가 성숙해야 되고, 그런데 그렇게 건강하고 성숙된 저 여러분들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온전히 연결되어야 된다. 그게 교회. 그럴 때 교회가 건강하고 성숙하고 성장할 수 있게 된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습니까? 몸인 교회가 또 온전히 세워질 때 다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온전해질 수 있다. 그 교회를 통해서, 건강한 교회를 통해서 또다시 저희가 영향을 받아서 더 성숙해질 수 있는 그런 힘을 받을 수 있다. 자, 이제까지 저 여러분들도 모르게 우리가 개인적으로 받은 그런 그 은혜에만 익숙한 그런 생활을 해왔다면, 혹시라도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 은혜만 붙잡는 것이 아니라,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잘못됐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거 못지않게 어떻다고요? 다음 좀 넘겨주세요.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공급하심은 개인적인 그런 은혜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우리 다른 지체들과의 그런 관계를 통해서, 공동체를 통해서 받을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가족 수련회, 여러분들 기억 못 하시겠지만 언제 갔다 오신지 아십니까? 어제 오늘 말고 최근에 우리 교회에서 수련회 갔다 온 적이 2017년도에 다녀왔습니다. 그러니까 7년 만에 이제 다시 이렇게 수련회 오게 됐는데 준비를 하게 된 동안에 쉽지가 않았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제일 문제가 이 머니 <laughs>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이 컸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이거를 어떻게 집사님들한테 말씀드려야 되나 제가 고민이 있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까지 하면서 수련회를 이렇게 가는 게 맞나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말씀드렸고, 또 이렇게 3시간 반이나 이렇게 새벽에 일을 하시고 이렇게 오기가, 운전하고 오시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이게 가능할까. 근데 또 이렇게 흔쾌히 또 우리 집사님들이 동의해 주시고, 또 이렇게 자발적으로 막 이렇게 또 후원금도 내주시고, 막 이렇게 또 자발적으로 이렇게 운전도 하시고, 또 우리 임승환 목사님 또 이렇게 또 우리 양전사님 이렇게 섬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데 저는 이게 바로 하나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됨이라는 이론적인 얘기보다도 이렇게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 되는 이거, 느끼는 이거, 이렇게 되는 교회가 되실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